걱정 마시오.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
죄를 새겨주겠소.
이상한 귀기가 내 골수에 침입하여 들어오는가 싶소. 죄를 새겨주겠소. 훌륭하오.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최고의 선택이었소, 관리자. 죄를 새겨주겠소. 최고의 선택이었소, 관리자. 죄를 새겨주겠소. 혈이 낭자하오. 가지 하나가 맥없이 꺾이는구려. 적확한 한압이었소. 혈이 낭자하오. 흉터의 결과요. 갈갈이 베어버렸소. 이보다